안녕하세요. 귀염둥이중년의 일상. 오늘은 요리편입니다. 오늘은 훈제오리 볶음을 해 보겠습니다. 네, 준비할 재료는 훈제오리 슬라이스 된 거 육백 그램, 양파 두 개에서 세 개, 간마늘 한 큰술, 청양고추 세 개, 굴소스 한 큰술 반, 데리야끼 소스 세 큰술, 후춧가루 약간, 깨소금 약간입니다. 아참, 고춧가루 세 스푼도 빠졌습니다. 양파도 세 개 정도가 적당한데 저는 오늘 두 개밖에 없어서 두 개만 쓰기로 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요리를 시작해 볼까요? 후라이팬을 먼저 달궈둔 다음 슬라이스된 훈제 오리를 팬에 넣고 잘 저어줍니다. 기름이 많이 생기죠. 후라이팬에 식용유를 두르지 않았는데도 훈제 오리는 기름이 엄청 많이 생깁니다. 아무리 오리 기름이 몸에 좋다고 해도 저는 기름을 따라내기로 했습니다. 기름을 다 따라냈으면은 간마늘 한 큰술을 넣고 고춧가루 세 스푼을 넣어줍니다. 잘 저어주세요. 그리고 데리야끼 소스 세 큰술을 넣어주세요. 이거는 취향에 따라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됩니다. 저는 달짝지근하고 짭조름한 게 좋아서 데리야끼 소스를 많이 씁니다. 참고로 데리야끼 소스는 대형마트나 식자재 마트에 가면은 많이 있습니다. 종류별로 양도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고 하나 사주시면은 요긴하게 쓸 수 있습니다. 자, 양파도 넣어주시고요. 양파가 적당히 익을 때쯤 되면은 청양고추를 넣습니다. 저는 청양고추를 미리 썰어서 냉동을 시켜 둔 겁니다. 매운 걸 아주 좋아하기 때문에 청양고추를 많이 넣었습니다. 아주 맛있게 됐죠. 자, 이제 깨소금을 살짝 뿌려서 예쁘게 담아서 먹기만 하면 됩니다. 너무 맛있겠죠? 자, 요리가 완성됐죠? 아주 맛있게 됐네요. 쌈을 싸 드셔도 되고 허니 머스타드가 있으면은 허니 머스타드에 찍어 드셔도 아주 맛있습니다. 데리야끼 소스나 고춧가루를 넣지 않고 볶아도 담백하고 아주 맛있답니다. 저는 맵고 짜고 단 것이 좋아서 고춧가루도 넣고 데리야끼 소스도 넣고 청양고추도 넣고 해서 먹습니다.
자, 그럼 한번 먹어봐야죠. 소주도 한 병 준비했습니다. 원래 예쁜 찻잔인데 소주잔으로 쓰고 있습니다. 알배추도 마침 있어서 알배추랑 김장김치, 소주 한 병, 훈제오리볶음 이렇게 해서 저는 오늘 한 잔 할 겁니다. 옆에 있으면 같이 한 잔 해도 되겠네요. 양이 너무 많아서 반은 남겨두기로 했습니다. 맛있어 보이죠? 정말 맛있습니다. 자, 혼밥 하시는 분들 이렇게 해서 드시면 얼마나 간단할까요? 명퇴하시고 정년퇴직하시고 집에서 잠시 쉬시는 동안 이렇게 간단한 요리를 해서 사모님께 드리면 얼마나 사랑을 받을까요? 사랑받겠죠? 아주 맛있습니다. 소주도 한 잔 같이 하시고요. 소주가 싫으시면 막걸리 한 잔 하는 것도 괜찮을 듯 싶습니다. 두 번째 한 것 치고는 잘 만들었죠. 앞으로 보다 나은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